눈먼 아버지를 속여서 훔친 축복 기도입니다. 유대인들은 아버지가 장자에게 내리는 이 마지막 축도, 이 최후의 축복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축복이 대대로 아버지에게서 장자에게로 이렇게 계승이 되고 대물림이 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죽기 전에 장자에게 빌어주는 이 마지막 축복 기도는 그 의미가 절대적입니다. 야곱은 바로 이 기도를 가로채기 위해서, 이 기도를 자기가 받기 위해서 허기져 껄떡거리는 형 에서에게 팥죽 한 그릇을 주고 장자권, 장자의 명분을 사잖아요. 그러나 막상 아버지로부터 형 대신 자신이 그 최후의 축복 기도를 받아낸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오늘 본문을 발췌한 이 이십칠 장 일 절 이하를 보십시오. 이십칠 장 일 절 이하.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음, 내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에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려고 들로 나가매 아버지 이삭이 장자인 에서에게 마지막 축복 기도를 해주겠다며 사냥을 해서 별미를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축도해주겠노라. 그래서 에서가 사냥하러 나갑니다. 들로, 광야로. 그 사이 형보다 음, 야곱인 자기를 더 사랑하는 어머니 리브가의 도움으로 야곱이 기상천외한 쇼를 벌입니다. 잽싸게 염소를 잡아서 염소 고기로 별미를 만듭니다. 또 그, 음, 염소 가죽을 팔과 목에 감습니다. 자기는 뭐 그 몸에 털이 없는데 형 에서는 온 몸에 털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에서로 가장한 겁니다. 염소 가죽을 감아서 아버지에게 들어가서 분부하신 대로 제가 사냥해서 별미를 만들어 왔나이다. 음, 십구 절 이하를 보십시오. 십구 절 이하. 음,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음, 원하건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내가 과연 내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야곱이 그 아버지 에서, 어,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자, 이렇게 해서 아버지 이삭이 맏아들 에서인 줄 알고 마음껏 축복해준 축도 내용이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본문입니다. 이십칠 절 이하입니다. 먼저 이십칠 절을 보십시오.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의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이삭은 먼저 향기로운 축복을 빌어줬습니다. 이거 대단히 중요한 복 아닙니까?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사람들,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삶에서, 그 인품에서, 그 온몸에서 고상한 향기가 나야 합니다. 주님의 냄새가 나야 합니다. 주님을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면 반드시 그 사람의 언어에서, 그 사람의 몸가짐에서, 그 사람의 마음가짐에서, 그 사람의 처신 하나하나에서 향기가 나게 돼 있습니다. 예수의 냄새가 나게 돼 있습니다. 간혹 어디 가서 낯선 사람을 만났을 때, 뭐 백화점에 가서 물건을 살 때 누가 갑자기 예수 믿는 분이시죠? 목사님이시죠? 무방비로 있는데 그렇게 불쑥 물으면 굉장히 당황스럽지만, 아, 그래도 뭔가 내게서 예수 믿는 냄새가 나나 보다. 목사 냄새가 나나 보다. 그래서 가벼운 안도감이 생길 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주님의 향기가 나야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인격이나 인품에서는 반드시 품이 있고 격조 있는 사랑의 향기, 깨끗하고 경건한 믿음의 향기, 고상하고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야 됩니다. 이삭은 그 어떤 복보다 제일 먼저 그 향기로운 삶의 복을 빌어줬습니다. 어디를 가든 모범적이어야 한다. 어디를 가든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한다. 너의 삶에서, 너 존재 그 자체에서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아야 한다. 그건 아무리 향수 뿌린다고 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도 꼭 이 복을 빌어줘야 합니다. 악취가 아니라, 남을 해치는 냄새가 아니라, 누구든 우리 아들, 딸을 대하면 그 인격에서, 그 온몸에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를 맡게 해주십시오. 얼마나 소중한 복입니까?
저는 이삭이 야곱에게 제일 먼저 이 복을 빌어줬다는 게 참 너무 기발하고 너무나 귀하다는 생각이 납니다. 다음은 무슨 복 빌어줬습니까? 기름지고 풍성한 복입니다. 이건 물질적인 축복입니다. 이십팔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새 포도주로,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경제적인 복, 재산상의 복, 소득의 복, 수확의 복, 사업의 복. 우리 자녀들은 향기롭고 고상한 도덕적인 복, 윤리적인 축복뿐만 아니라 반드시 물질적인 복도 누려야죠. 누구나 하나님을 바로 섬기면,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면 기본적으로 인격적인 복, 뭐 정신적인 축복뿐만 아니라 물질적인 복, 경제적인 복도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해도 선교 초기에는 다 가난한 하층민들, 상민들, 여성들만 신앙생활을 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는 신자들이 다 부자입니다. 예수 믿은 지 이 대, 삼 대 이렇게 가니까 다 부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또 엉뚱한 문제도 부작용도 많이 뭐 발생을 합니다만, 어쨌든 예수를 믿으면 이런 경제적인 복, 물질적인 복, 현실적인 복도 받게 돼 있습니다. 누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야 남을 도와줄 수 있으니까 주님이 물질을 맡기십니다. 하나님이 하늘에 이슬을 내리사 메마르고 척박한 땅을 기름지게 하시면 어디서나 곡식이 풍성하고 포도주가 넘칩니다. 아무리 불모지라고 해도, 아무리 사막 같은 최악의 환경이라고 해도, 조건이라고 해도 하나님이 그런 악조건을 이상적인 환경으로 조성하시면 그곳이 곧 옥토가 됩니다. 반대로 아무리 기름진 땅도 하나님이 축복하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이슬을 내리시지 않으면, 철 따라 비를 주시지 않으면 그 땅은 더 이상 쓸모없는 황무지가 되고 맙니다. 사막이 되고 맙니다. 흔히 우리는 내가 열심히 하면, 내가 열심히 뛰고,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내가 부지런히 음, 뿌리고 심으면 다 잘 될 것 같지만, 풍성한 수확을 볼 수 있을 것 같지만 천만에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이슬을 내리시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이 철 따라 단비를 내리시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항상 그걸 잊어버려요. 내 노력 플러스 알파가 있어야 그게 복된 건데, 이 플러스 알파 하나님의 축복을 생각하지 않는단 말이죠. 하나님이 이슬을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철 따라 단비를 주셔야 됩니다. 지금 이삭은 야곱에게 그 복을 지금 빌어주고 있는 겁니다. 이슬을 내리사, 철 따라 단비를 허락하사, 옥토를 조성해 주사, 뿌리는 대로 풍성한 수확을 보게 해 주십시오. 기름이 넘치게 해 주십시오. 새 포도주가 넘치게 해 주십시오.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헛되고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할지라도 그 모든 게 헛되다고 했습니다. 부디 자녀들에게 이 물질의 복, 이 풍성한 수확의 복을 빌어주십시오. 내 아들, 딸도 열심히 뛰게 하시되 하나님이 그 환경을 잘 조성해 주십시오. 때를 잘 만나게 해 주십시오. 꼭 이슬을 내려주십시오. 철따라 단비를 허락해 주십시오. 그래서 그 모든 노력이 헛수고가 되지 않게 해 주십시오. 밑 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되지 않게 해 주십시오.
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뭘 빌어줬습니까? 신앙적인 복을 빌어줬습니다. 영적인 복을 빌어줬습니다. 이십구 절을 보십시오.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내가 형제들의 주가 되어 되, 되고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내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한다. 이거 영적인 권세잖아요. 유대인들은 지금도 야곱의 새 이름인 이스라엘을 국호로 삼고 야곱을 자기들의 조상으로 믿고 자기들이 야곱의 후예인 사실을 그렇게 자랑스러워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바로 그 축복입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빌어준 그대로 아닙니까? 저 작은 나라가, 인구 오백만도 안 되는 나라가 주변에 수억의 아랍 제국을 압도하면서 미국을 배후 조종하면서 국제사회에서도 무슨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엄청난 저력을 행사하면서 저렇게 살아가는 걸 보십시오. 여러분, 이 영적인 복, 이 신앙적인 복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어떤 복보다 이 영적인 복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음, 영적인 복, 정신적인 복을 받으면 그야말로 열국이 내 앞에서, 열방이 내 앞에서 다 굴복합니다. 내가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내가 축복하는 자는 축복을 받고 내가 병마를 향해 외치면 병마가 굴복하고 내 앞에 가로놓인 크고 작은 산들을 들어서 바다로 던지면 일거에 그 모든 장애가 사라지는, 평정되는 그런 권세. 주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고 그랬죠. 그게 바로 영적인 권세 아닙니까? 그게 영역입니다. 그런 복. 귀신이, 마귀가 우리를 해치려고 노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나타나면 그냥 꼬리를 감추고 도망가는, 줄행랑을 치는 그런 영적인 권세.
그걸 지금 빌어준 겁니다. 그게 무엇이든 우리가 기도하면, 기도 한 방이면 그냥 다 끝나는, 우리도 그런 영적인 권세를 행사할 수 있어야 되고, 우리의 자녀들도 그런 믿음의 권세, 그런 영역, 그런 영적인 권세를 행사하며 승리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부디 이런 영적인 권세로 충만하셔서 모든 싸움에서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